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진다. 인생 승리자인 존잘이 날 지켜보는 느낌이다. 에이, 기분 탓이겠지. 친구라곤 일도 없고 얼굴도 머리도 나쁜 아싸인 나한테 관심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 내 이름은 우즈키 후사오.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학교에선 오크라고 불리곤 한다.
안녕, 우츠키 후사오군.
아, 내 이름을 어떻게?
난 모로보시라고 해. 미안하지만 몰래 너에 대해 조사했어.
모로보시라고? 어디선가 들은 적 있어. 설마 당신은 그 모로보시 그룹에?
응, 그 모로보시 그룹 맞아.
아, 대체 저한테 무슨 볼일이시죠? 저희 집에 돈 없어요. 그리고 당신한테 피해를 끼친 적도 없다고요.
경계하지 마. 나는 네 인생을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온 거니까.
인생 역전이라고요? 무슨 소리예요 그게? 설마 제게 위험한 일이라도 시키려고요?
그런 거 아니야.
그럼 뭔데요?
타임슬립 해보지 않을래?
타임슬립이요?
마치 공상과학 소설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지? 나라면 네 과거를 바꿔줄 수 있어.
에?
타임슬립해서 네 과거를 바꿔보자.
과거를 바꾼다고요?
지금 네 인생 마음에 안 들지? 친절하게 떨어진 물건을 주워줬더니 줍지 말라고 타박받고 곤란한 사람을 도와주면 스토커 취급당하기도 하고 그건 전부 다 네 얼굴 때문이야.
아, 뼈 때리지 마세요!
그런 암울한 네 인생과 이제 작별하는 거야. 네가 부디 우리 그룹에서 비밀리에 개발 중인 타임머신의 첫 테스터가 되어줬으면 좋겠어.
잠깐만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무슨 얘기인지 정리가 안 돼요.
괜찮아. 처음 타임슬립을 하는 사람을 위해서 노력한 가이드도 한 명 붙여줄 테니까. 안나?
안녕, 난 안나라고 해. 모로보시 재벌에서 훈련 중인 프로 time traveler야.
음, 속이...
어, 야, 나한테 토하지 마!
조사에 의하면 후사오는 여자를 대하는 걸 어려워해서 갑자기 여자가 말을 걸면 상태가 안 좋아진다고 하더군.
까다롭네.
곧 익숙해질 거야. 잘 부탁한다, 안나.
맡겨만 주세요, 모로보시님. 자, 네 오른손 좀 줘봐. 시공간 이동 장치를 장착해야 되니까.
네, 네.
좀 위험해 보이는데.
갑자기 여자와 스킨십을 하면 상태가 더 안 좋아진다고 하던데.
뭐 그딴 체질이 다 있다. 그럴 바에 남자 가이드를 부르시지 그러셨어요.
곧 익숙해질 거야.
제가요? 아니면 이분이요?
둘 다 잘 부탁한다, 안나.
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자, 도착했어. 괜찮아?
괜찮아요.
으아, 상태가 더 안 좋아진 것 같은데.
아, 아니에요. 이건...
음, 그럼 여기서 문제! 지금은 이천사 년 이월 십사일. 이날은 무슨 날일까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발렌타인데이네요.
땡! 정답은 너희 부모님 결혼일이었어.
아, 그러고 보니 매년 발렌타인데이마다 결혼기념일을 챙겼었지.
그래, 너희 부모님은 어떠셔?
어떠냐니, 상냥하고 멋지고 성실하신 분들이죠.
엄마는?
엄마요?
응.
솔직히 아빠가 왜 엄마랑 결혼했는지 모르겠어요. 우리 엄마는 못생겼고 다혈질인데다가 술버릇도 고약하거든요. 아빠라면 더 좋은 사람과 결혼할 수 있었을 텐데.
바로 그거야.
어?
넌 안타깝게도 엄마의 나쁜 유전자만 물려받은 탓에 얼굴도 머리도 나쁘게 태어나게 된 거지.
하긴 아빠랑 안 닮긴 했죠.
그치? 그러니까 엄마를 바꾸기 위해서 과거로 온 거야.
그런 게 진짜 가능하다고요?
물론이지. 자, 이제 네 손으로 미래를 바꿔보는 거야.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결혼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지.
결혼식을요?
그래, 두 사람이 결혼하지 못하도록 화려하게 망가뜨리는 거지. 그러면 너도 새롭게 다시 태어날 수 있어.
새롭게 다시 태어난다고? 좋아요. 근데 식장은 어디죠?
네 뒤에 있어.
어, 그래요? 지금 당장 가죠.
다녀와.
에, 알았. 어, 안나 씨는 같이 안 가요?
둘이 같이 들어가면 눈에 띄고 이상하게 보여질 거 아냐. 난 무전기로 너한테 어떻게 해야 될지 지시를 내릴게.
저 혼자 가서 뭘 할 수 있겠어요?
자, 마침 네 엄마가 나타났어.
우와, 진짜 젊었을 때 엄마네. 근데 지금도 정말 장난 아니긴 하다.
네 아빠 신지 씨의 행복은 네게 달렸어. 어서 다녀와.
안나 씨 말이 맞아요. 기다려 아빠. 내가 엄마한테서 아빠를 지켜줄게. 존잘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파이팅! 아, 정말 모로보시님 말대로네. 괜찮으려나?
안나 씨, 들려요? 저 신부 대기실 도착했어요.
좋아. 어떻게 할지 방법은 생각해봤어?
아니요, 일도 안 했어요.
그럴 줄 알았다. 조사에 따르면 너희 엄마는 술버릇이 나쁘다고 해.
맞아요.
좋아. 그럼 식전에 만차게 만들어서 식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버리자.
좋은 생각이에요. 역시 안나 씨야. 엄마의 취한 모습을 보면 아빠도 결혼을 다시 생각하게 될 거예요.
바로 주방에 침입해서 도수가 높은 술을 가져와. 그래, 데킬라를 가져와.
Yes, 데킬라!
네.
안녕하세요. 오늘 결혼 축하드립니다. 이건 저희 식장에서 제공해드리는 특별 데킬라입니다.
어? 술이잖아. 아니야, 오늘은 됐어. 왜냐하면 오늘은 내 인생이 걸린 가장 중요한 날이니까.
그러지 마시고 한 입만 마셔보세요.
아우, 필요 없대도 그러네. 오늘은 취하기 싫어.
제발요, 제발.
당신 뭐야? 얼굴도 못생긴 게 사람 짜증나게 하네.
지도 못생겼으면서.
뭐라고?
자, 한 입만 드셔보세요.
이 너 자꾸 그럼 경찰 부른다?
겨, 경찰이요?
일단 물러나서 작전을 다시 짜보자.
네! 젠장, 실패했어요.
다시 생각해보자.
술 좋아하니까 주저없이 마실 줄 알았는데.
그치만 힌트를 얻었어.
힌트라고요?
응, 오늘은 취하기 싫다고 했잖아.
그랬나?
사람 말 좀 제대로 들어. 그렇게 얘기했어.
알았어요. 근데 그게 왜요?
주방에서 우유를 가져와봐.
우유? 그걸 왜?
됐으니까 얼른 가져와.
가져왔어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될까요?
데킬라랑 섞는 거야. 숙취 예방제라고 말하면서 마시게 하는 거지.
<laughs> 역시 안나씨예요. 엄마한테 데킬라 정도야 무리죠. 우유랑 섞으면 아마 절대 모를걸요.
그럼 가보자.
안녕하세요.
너 또 왔어?
아까 죄송했습니다. 전달이 잘못된 것 같아요.
아, 그래. 알았어. 그래서 이번엔 무슨 일인데?
결혼 축하 선물입니다. 슈퍼 숙취해소제 우유죠.
숙취해소 우유라고?
이제 이것만 마시면 아무리 술을 마셔도 절대로 취하지 않는 슈퍼 우유랍니다.
진짜야?
네, 저희 식장에서 개발한 특산품입니다. 자, 얼른 마셔보세요.
어, 이상한데.
네?
아까까지만 해도 억지로 술 마시게 하려고 했으면서 이번엔 정반대로 행동하잖아.
아,
미안하지만 받지 않겠어.
아, 제발요. 아, 딱 한 번만 마시고 나서 판단해 주시면 안 될까요? 예?
그럼 네가 먼저 마셔봐.
응?
왜? 못 마시겠어? 그럼 얘기는...
마, 마시면 될 거 아니에요!
응?
제가 마시면 신부님도 마시는 거예요. 이렇게 된 이상 에라이 나도 모르겠다. <laughs> 이제 술 따위 무섭지 않아. 슈퍼 숙취해소 우유 최고!
보아하니 괜찮은 것 같네. 그럼 나도 마실래.
아싸!
아, 뭐야? 빨리 내놔.
아, 맞다. 방금 한 잔밖에 준비 못했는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이 바보 같은 녀석. 빨리 한 잔 더 갖고 와!
랑코 씨, 슬슬 식장에 가야 해. 안 그럼 지각이야.
어머, 자기야. 잠깐만. 지금 숙취해소 우유를 마셔야 되는데.
우유라고? 그것보다 사람들 모두 기다리게 하면 미안하잖아.
조금은 괜찮지 않아?
안 돼. 손님들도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주인공은 우리니까 잠깐 늦는 것 정도는 괜찮잖아.
그러다 다들 짜증내면 어떡하려고.
아, 정말 소심하기는. 알았어.
아, 아빠 바보! 이제 거의 다 됐는데. 안나씨, 안나씨 실패해버렸어요.
아직 포기하긴 일러. 데킬라를 아까보다 더 많이 넣은 다음에 다시 도전해보자.
네, 알겠어요.
나는 신부 옷을 준비해둘 테니 어떻게든 마시게 해봐.
네. 음, 술이 올라와서 어지러워. 토할 것 같지만 참아보자. 신랑은 건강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항상 신부 랑코 씨를 사랑하겠다고 맹세합니까?
네, 맹세합니다.
후회하지 않겠어요?
네?
후회할걸요.
이 주례는 뭐지?
<clears throat> 다음 신부 랑코 씨, 당신은 건강할 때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괴로울 때나 항상 신랑 신지 씨를 사랑하겠다고 맹세합니까?
네, 네, 맹세해요.
자식도 사랑할 겁니까?
자식이요? 네, 물론이죠. 신지 씨와 낳은 아이라면 반드시 사랑할 거예요.
예.
뭐지?
거짓말쟁이.
어?
나 같은 거 일도 사랑하지 않으면서!
랑코 씨, 위험해!
어, 신지 씨!
이 줄에 이상해!
난 인정 못해! 이딴 결혼 절대로 인정 못한다고! 어라? 여긴 내 방인가? 뭐야, 꿈이었구나. 아, 그럼 그렇지. 타임슬립이라니. 그런 게 현실에 있을 리 있겠어. 아야야야, 뭐지? 머리가 엄청 아파. 그리고 토할 것 같은데. 어, 어, 아, 뭐야? 내 얼굴이, 내가 왜 존잘이 된 거지? 뭐지? 왜지? 왜? 거짓말이지? 꿈 아니었나? 설마 아까 그 데킬라 작전이 성공한 건가? 아싸!
후사오, 아침부터 시끄럽게 굴면 이웃에게 민폐잖니.
어, 엄마! 어? 누구세요?
왜 그러니 갑자기?
엄마, 이름이 뭐였지?
란코잖아. 설마 엄마 이름도 잊었니?
아니야, 뭔가 달라. 엄마는 똑같은데 얼굴이 다르잖아. 대체 무슨 일이지? 영문을 모르는 나는 어안이 벙벙한 상태로 집을 나와 어딘가로 향했다. 그렇게 모로보시 그룹 본사로 향한다. 모로보시님을 만나면 뭔가 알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안녕, 슬슬 올 줄 알았어.
모로보시님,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제가 데킬라를 뿌린 뒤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왜 제가 존잘이 된 거고 저희 엄마 얼굴이 달라진 거예요?
그건 안나가 설명해 줄 거야. 안나?
안녕, 오랜만이야.
안나씨!
그럼 간단하게 설명해줄게. 넌 아까 마셨던 데킬라 우유에 취해버려서 결국 네 모든 것을 우유와 함께 다 쏟아내버렸어. 심지어 네가 미래에서 온 자식이라는 사실까지 말이야.
그, 그럴 수가...
물론 아무도 못 믿었지. 하지만 네 필사적인 외침이 두 사람의 결혼을 마침내 파탄낸 거야.
파탄이라니, 잠깐, 하지만 엄마는 얼굴만 달라졌던데요?
그래, 너희 아빠는 랑코라는 이름을 사랑했던 거야. 그 후 랑코라는 이름을 가진 다른 여자에게 대시했지. 그리고 네가 태어났어. 즉, 너희 엄마는 이름만 같고 완전 다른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존잘이 된 거였구나. 이제 이 얼굴로 인생을 즐겨야겠어.
물론 얼굴이 바뀌면 인생이 바뀔 수 있지. 지금까지와는 다른 인생을 즐겨보도록 해.
<laughs> 내가 드디어 존잘이 됐어!
기, 기쁜가 보구나.
당연하죠! 이걸로 내 인생도 바뀔 거야. 감사합니다, 모로보시님!
노력도 같이 하면 분명 네 인생은 멋지게 필 거야.
맞아요.
인물이 좋은 것만으로 성공할 순 없어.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거든.
그렇죠.
결국 자기 하기 나름이야. 물론 잘생기면 그럴 확률이 높아지긴 하지만.
좀 더 많은 샘플이 필요해요.
그래, 그럼 다음 테스터를 찾아볼까?
매니매니피플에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셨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꾹 눌러주고 가시는 거 잊지 말고요. 또 놀러오세요. <laughs>